할렐루야, 복된 아침입니다. 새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나의 죄를 씻기는 함께 찬양하시면서 일월 이십일 화요일 가정에서 드리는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일월 한 달은 올해 교회 표어인 Here I am 이 주제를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순종하게 하소서 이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이번 산불 피해로 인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주님의 손에 자신을 의탁하는 겸손한 자마다 주님께서 세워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중에 실패를 경험하거나 한계에 부딪힌 이들도 있습니다. 이들이 실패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를 날마다 사모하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 주신 말씀 듣습니다. 생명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 앞에 우리 삶을 순종하여 결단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아멘. 오늘은 내려놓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세례를 받으러 나온 무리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선포했습니다. 그의 말에 무리는 십 절로 이렇게 묻습니다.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이들이 세례 요한에게 무엇을 해야 될지를 질문한 것은 그 말씀에 찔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찔림이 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말씀이 들려졌을 때 질문이 생겼고 세례 요한을 통해 구체적인 답을 듣습니다. 그 구체적인 답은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주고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하며 세리들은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고 군인들은 사람에게 강탈하지 말며 거짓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여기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마음의 찔림이 시작하니까 회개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를 이 사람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을 깨닫게 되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생명의 말씀이 들려질 때 비로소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있습니까? 성경이 기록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말씀이 그 마음 가운데 들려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본문이었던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볼까요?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마리아는 목자들이 전해준 말을 마음에 새겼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전하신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에 따르면 마리아의 마음은 좋은 밭입니다. 옥토밭이죠. 말씀의 씨를 마음에 깊게 새기는 사람은 백 배의 결실을 맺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길 줄 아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런 사람은 삶에서 맞닥뜨리는 사건마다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건을 말씀으로 해석한다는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반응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올해 제 개인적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말씀으로 삶을 해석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십오 절 그리고 십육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당시 로마의 통치 아래 신음하고 있던 유대인들은 오실 메시아를 바라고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그 기대의 대상이 임박한 종말을 선포하는 이 세례 요한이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많은 이단들이 있는데 이단의 출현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자기들이 받기 시작하니까 이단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세례 요한은 자기에게 쏟아지는 관심과 사랑과 기대를 모두 오실 메시아에게 돌립니다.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할 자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세례 요한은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을 가로채지 않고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내려놓음이라는 주제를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내려놓음은 하나님의 성품 중에 온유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온유라는 것의 정의는 마땅히 받을 권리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유의 반대말은 화입니다. 막 우리가 화가 나는 거 있잖아요. 마땅히 받을 권리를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화가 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될 권리를 내려놓을 수 있는 이 온유의 성품을 살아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화가 나는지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면 누군가가 우리의 권리를 침범할 때입니다.
이런 점에서 화는 사소한 일에서도 계속해서 일어나죠. 예를 들어 부부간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내가 따뜻한 밥을 삼시세끼 해줄 것이라는 기대를 갖고 사는 남편이 있다고 칩시다. 그것을 자신의 권리라고 여기는 사람은 자기 아내가 밥을 해주지 않으면 자신의 기대와 권리가 침범당했다고 여기기 때문에 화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아내가 청소를 해줘야 된다고 여기는 남편이 있다고 생각하면 어, 집안이 치워지지 않았다고 보일 때 자신의 기대와 권리가 침범당했다고 여겨서 화가 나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는 어떨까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부모가 제때 제깍제깍 사주는 것이 자기 권리라고 생각하는 자녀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부모가 사주지 않으면 자신이 마땅히 받아야 될 권리를 침범당했다고 생각해서 자식들은 화가 나는 거예요. 또 자녀에게 돈과 시간과 정성을 들인 만큼 성과를 얻어야 하는 것이 내 권리라고 생각하는 부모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기대한 것만큼 자녀의 성적이나 뭐 대학을 가는 것들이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내 권리를 침범당했다고 부모는 생각해서 자녀에게 화가 나는 거죠. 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대도 있죠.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잘 섬기면, 내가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면 하나님이 복 주시겠지 하는 기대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것이 내 권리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지 않으시면, 내 뜻대로 응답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에 대해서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하나님, 또 부모와 자식 간에, 부부가 서로에게, 그리고 이웃에게 화가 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 권리와 내 기대가 침범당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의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 십팔 절 오늘 말씀 보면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메신저로 좋은 소식을 지속적으로 전합니다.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러나 헤롯에게 옳은 말을 했다는 이유로 그는 감옥에 갇힙니다. 결국 그 인생은 참수당하는 비참한 죽음으로 마치게 됩니다. 세례 요한 스스로도 자신의 생이 이렇게 마치게 될 것이라는 기대가 전혀 없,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옥에 갇혀있는 세례 요한이 나중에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 이렇게 질문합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자신의 기대와 권리가 충족되지 않자 세례 요한도 이렇게 낙심했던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내려놓음은 참 쉽지 않은 주제입니다. 그러나 이는 반드시 우리 성도들이 순종해야 할 신앙의 훈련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 권리와 기대를 내려놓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성품인 온유를 우리는 배우게 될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내려놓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큰 것부터 시작할 필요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합시다. 부부간의 기대, 또 자녀에 대한 기대를 조금씩 내려놓는 거예요. 또 하나님을 잘 섬기면 풍족하게 살고 좋은 집에 살게 될 것이라는 권리와 기대를 내려놓읍시다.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모두 감당했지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려놓음을 통해 온유를 살아내는 것은 이 세상이 끝이 아닌 부활 소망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내 권리와 내 기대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읍시다. 이를 통해 우리의 화가 주님 앞에서 다스려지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유한 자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내려놓음을 실천할 때 우리는 온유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화를 다스리고 또 이 세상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만 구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이 없음을 이 시간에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말씀이 들려질 때 구체적인 사명을 살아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이 날마다 누려지도록 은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내려놓음을 실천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무엇보다 화가 잦아들고 온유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권리와 또 내 것이라고 주장했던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이 세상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만 구하며 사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갖고 계신 기도 제목들 갖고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